잠언 4장 6절로 9절 말씀으로 9월 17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지혜에 대해 말씀을 하면서 지혜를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자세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혜의 초청을 거부하지 않고 수용하면 그 지혜가 우리를 보호할 것이고, 지혜를 이성처럼 사랑하면 그 지혜가 우리를 목숨 걸고 지킬 것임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 지혜는 세상의 으뜸이기 때문에 이 지혜를 우리가 일평생 모은 삶을 가지고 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하면 이 지혜가 자신을 으뜸으로 여겨준 사람을 높이고 그 높임과 함께 아름답고 영화로운 관을 우리에게 줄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아름다운 관과 영화로운 관은 승리와 함께 지위의 높음과 존경을 이야기합니다. 이 지위의 높음과 존경과 승리는 우리의 소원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지혜로 얻은 아름답고 영화로운 관은 한시적이고 제한적인 이 땅의 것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 바로 하늘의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땅을 포함하여 영원한 하늘의 것 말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석천의 모든 가족들이 이 지혜를 통하여서 아름답고 영화로운 하루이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너희는 이것보다 더욱 귀하다. 가슴에 피어났고 사랑이로다.